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제가 이거 녹화도 못 누르고 먹고 있었어요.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제가 만든 닭볶음탕이랑 그리고 제가 만든 밥이랑 그리고 제가 만든 파김치랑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할게요. 아까 제가 이거를 영상을 좀 찍어가지고 올리려고 그랬는데 아까는 동생이 없었어요. 어, 동생이 방금 엄마랑 와가지고 그래서 영상 촬영을 못했습니다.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엄청 매운 거거든요. 그리고 제가 원래 닭볶음탕을 이런 식으로 안 하는데 원래 부추도 왕창 넣고 감자도 왕창 넣는데 감자 조금밖에 안 넣었고 그렇게 막 옛날처럼 하진 않았어요. 오랜만에 좀 새로운 맛이 너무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새로운 맛을 다리랑 날개 이런 거는 동생이 먹으면 되니까 저는 이제 퍽퍽한 살만 먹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아시는 사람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껍질도 못 먹어요, 사실. 어, 껍질도 못 먹어서 껍질을 먹어도 토하고 이러거든요. 음. 와, 파김치가 딱 좋게 익어가지고 대박이에요. 요즘엔 제가 이거랑 그 라면에 있잖아요. 너구리랑 그리고 파김치랑 빠져 살아요, 제가. 너무 맛있어가지고. 어우. 음. 감자. 아, 너무 맛있어. 아. 요즘에는 엄마가 우리 집에 거의 와 있어가지고 밥을 맨 하얀 쌀 밥 먹기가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엄마가 건강식 밥을 해주시거든요. 설아가 울고 있습니다. 거실에는 사람들이 많은데 지금 저녁이라 잠투정이. 엄마 빨리 들어가 재워야 될 텐데. 응. 안 보이시죠? 이거 봐. 뼈채를 뜯으면 양념 때문에 다 묻어. 그냥 이거 놔야겠다. 냉장고에 있는 떡볶이도 넣어봤는데 내 스타일 아니에요. 역시 나는 떡볶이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내 동생은 먹을 것 같은데 나는. 너무 맛있다, 파김치. 내가 파김치를 보면서 생각을 한 게, 아, 먹으면서 생각을 한 게, 내가 이렇게까지 요리를 잘했나? 파김치 왜 이렇게 맛있지? 생각했어. 아, 엄마가 지금 서로 밥을 먹이려고 준비를 하고 있네요. 저녁밥 먹이고. 심지어는 파김치가 간이 딱 좋아. 어, 매워. 이게 맛이 없이 기분 나쁘게 매운 거랑 어, 너무 맛있게 매운 거랑 또 다르잖아요. 어, 너무 맛있는데 매워.
그 살살 치킨 그, 그 껍데기랑 일반 물렁물렁한 있잖아요. 일반 물렁물렁한 닭고기 껍질이랑 그리고 닭, 닭볶음탕에 들어가는 껍질, 닭껍질. 아무리 퍽퍽살에 있는 껍질에도 못 먹어요. 그래서 뭉글뭉글한 걸 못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고기 이렇게 들고 이렇게 뜯어 먹고 싶은데 껍질이 있으니까 그렇게 뜯어 먹지 못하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갈라 놓은 다음에 먹어야 되는 거지. 보는 입장에서도 막 짜증날 수 있어요. 뜨거워. 매우니까 더 뜨거운 것 같아요. 제가 먹을 수 있는데 가리는 게 아니라 먹으면 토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이해해 주실 거죠? 음, 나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먹고 싶은데. 그리고 이거 그릇을 옮겼어요. 엄청 큰 데다가 했는데 내가 뭔가 요리를 할 때는 많이 하기 때문에 큰 데다가 하거든요. 너무 커가지고 여기다가 보일러 하니까 그래서 작은 거에다 지금 옮긴 거예요. 요리 제가 하는 제 방식 요리법 있잖아요. 올려, 올라간 영상들 그거 다 설아가 먹을 수 없는 것들이에요. 설아 요리는 따로 해요. 따로. 음. 와, 지금까지 물을 안 먹고 먹었더니 목구멍이 차 있는 게 갑자기 쑥 내려가는 느낌인데 너무 그게 엄청난 게 내려가는 느낌이어가지고 목이 아파.
어, 그래도 밥 한 공기 갖고 왔는데, 작은 한 공기를 담아가지고 여기다가 옮겼는데, <laughs> 중국에서 살면서 그 한족에서 살면서 했잖아요. 숟가락만 썼었거든요. 젓가락을 사실 안 썼었어요. 한쪽으로 빵을 들고 아니면은 이제 뽀즈 이런 거를 먹거든요. 한쪽으로 뽀즈 들고 한쪽으로는 숟가락 들고 숟가락을 들고 밀가루 죽을 먹었어요. 한족에서 제가 살다 보니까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젓가락질을 안 한 거죠. 갑자기, 갑자기 이제 젓가락질을 많이 하게 되면서 콩 같은 것도 찝어보고 했는데도 이게 잘 안 돼. 어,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나 봐. 음. 문어 쪽이, 아, 나 이렇게 뭐, 먹, 먹을 때 막 여기 빨갛게 여기 막 이렇게 막 번지는 게 너무 싫은데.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. 아, 파김치는 사랑이야. 내 동생도 파김치 먹고 놀래가지고 막 <gasps> 언니 나 좀 갖고 가면 안 될까 이랬는데, 야, 내가 한 거 지금 이것도 다 먹었는데 거의 다 먹었는데 안 돼! 이랬더니 많이 했을 때 그때 갖고 와 이랬더니 알았죠. 나 그것도 많다고 생각했는데 파김치는. 음. 이게 여러분들한테 강추를 할게 닭볶음탕이랑 파김치랑 같이 먹잖아요. 조합이 대박이에요. 아, 파김치 자체가 맛이 없을 수가 없죠.
어, 이건 내 살이다. 뭔가 막, 아, 그냥 입에 넣어 먹지. 모르는 사람들은, 내 방송 꾸준히 봤던 사람들은 내가 왜 이렇게 먹는지는 알겠지만, 왜 저렇게 먹어? 막 이러면서, 그렇게 먹을 거 먹지 마! 이럴 수도 있단 말이야. 나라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내가 자르는 부분은 좀 이렇게 감기를 해주세요. 음, 맛있어. 아, 슬슬 배불러. 다 이번 안 남았어.
아, 이거 별로. 어, 어, 이거 한 컵 먹고 어, 밥을 이거 다 먹으니까 어, 얘에서 물은 한참 뒤에 먹어야 되는데. 물 빼, 물 빼. 자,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 어, 먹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른 먹방에서 만나요. 안녕.